큰 가을이 오고 있습니다. 모든 것이 요동치는 이 가을 개벽기, 우리 앞에 펼쳐지는 가슴 벅찬 개벽 이야기.
가을 개벽의 진리를 원전, 유일한 천지의 원전 도전을 직접 함께 읽으면서 병란의 주제인 가을 개벽, 후천 개벽을 알아야 된다. 지금은 어느 때냐? 인류는 어느 때 살고 있는가? 지금은 천지의 질서가 바뀌는 때야. 가을철에 우주의 시간 이법적으로 이 아버지는 서신으로 오신다. 추수자로 오시는 거다. 무수한 문명의 이런 그 쭉쟁이, 그 묵은 기운 이런 걸 다 씻어내고 정화하고 가을철에 성숙한 이 우주 통일 문명 새 진리를 가지고 오신다. 그 사는 길은 한 가지가 있을 뿐이다. 그것은 이 병란 개벽 극복하는 9000년 동방 영성문화, 수행문화 원형 체험을 한다. 모든 종교, 언어 그런 걸 초월을 해가지고 이제 우주음악시대로 들어가는 거야.
이제 인간 삶의 목적과 깨달음, 새롭게 태어나는 내일의 참모습을 속 시원하게 밝혀주는 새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